이 남자들은 말이야, 기를 팍팍 살려줘야 돼.
어? 어머 어머. 그렇지. 좋아.
어머 오빠, 회사에서 부장님이 괴롭힌다고요? 그럼 관둬. 내가 먹여 살릴게. 관둬, 관둬. 내 남자는 내가 책임진다.
멋있어.
Good다 good. 뭐? 힘들어서 대출 받았다고? 괜찮아, 괜찮아. 뭐 어때? 대출도 능력이 있어야지 돼. 맞잖아. 괜찮아. 역시 내 남자 능력자다.
뭐야?
이렇게 띄워줘야지. 뭐? 내 이름으로 빌렸다고?
괜찮아?
괜찮아. 괜찮아. 뭐? 사채? 연 64%?
어떡해.
뭐? 헤어지자고?
어머, 지영아 울지 마. 괜찮아. 야, 실성했나 봐.
야! 내가 한마디 할게.
좋아.
돌아와. 제발.
돌아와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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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아와.
제발, 제발, 제발 돌아와. 돌아와. 기다리고 있어. 돌아와.
저기 기다리지 마. 그님은 오지 않아.